안녕하세요. Solner 영상교실 정지용입니다. 이 시간은 쉽고 편하게 라이트룸 클래식 사진 보정의 두 번째 시간으로 카탈로그 이해와 저장장치 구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론편이라 조금 지루하겠습니다. 그러나 꼭 알고 지나가야 하는 부분입니다. 우선 라이트룸을 실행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화면 제일 아래 보면은 시작 화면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시작 화면이 나오고 여기에서 라이트룸 클래식을 지금 보시는 화면이 라이트룸 클래식 초기 화면입니다. 그런데 이 화면이 열리기 위해서는 다시 말씀드리면 라이트룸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카탈로그라는 고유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라이트룸 클래식을 어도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처음으로 실행하면 C 드라이브 유저의 사진에 이 카탈로그가 자동으로 형성됩니다. 그래서 라이트룸 클래식을 시작하기 전에 카탈로그 개념을 이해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한글 또는 포토샵의 작업 과정을 어, 그림으로 형상화시켰습니다. 자, 여러분은 한글이나 포토샵으로 작업할 때 그림처럼 저장 매체에 저장된 소스를 가져와서 프로그램에서 수정하고 보정하여서 다시 저장 매체에 저장하여서 사용하였습니다. 이에 반하여 라이트룸은 카탈로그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여 분류하고 수정하여 기록하고 자동으로 보관해 줍니다. 자, 라이트룸 클래식 작업 과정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진을 촬영하면, 사진을 촬영하면 먼저 하드디스크에 다운하든지 아니면 복사하든지 합니다. 근데 라이트룸은 카탈로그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여 여기에 일단 등록합니다. 저장하는 게 아니고 등록합니다. 보통 우리는 가져오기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만은 등록하여서 여기에서 관리하고 보정하고 선별하고 모든 작업을 끝냅니다. 동시에 여기에 등록된 사진들은 여기에서 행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그리고 원본에는 저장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면 사진 저장소로 또는 저장 위치로 내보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필요한 사진을 갖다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게 라이트룸과 포토샵의 큰 차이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라이트룸은 카탈로그에서 작업을 하지만은 원본에는 전혀 저장하지를 않기 때문에 원본은 절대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이트룸은 비파괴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나는 사진 저장 장소, 즉 하드 드라이브를 세 개의 폴더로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My Passport에서 사진 and 비디오 저장시키고 영 번 라이트룸, 일 번 사진 원본, 이 번 인화사진. 자, 사진을 촬영합니다. 그러면 우리 저장장치 저장하겠죠. 여기서 사진 저장 작업이 끝납니다. 다음 두 번째, 이 영 번 라이트룸은 우리가 편집이나 관리하기 위해서 등록시키는 겁니다. 그때 영 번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다시 이것이 정리된 거면 인화사진으로 내보내서 우리가 편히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장 매체 하드디스크를 일 번 원본 사진, 영 번 라이트룸, 이 번 인화사진으로 구분해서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사진 원본에서 라이트룸으로 사진 가져오기, 아니면 카메라에서 사진 원본과 라이트룸으로 사진 동시에 등록시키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